안녕하세요, 육갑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무려 3년 만에 리그 우승을 거머쥔 백곰군단 레알 마드리드에 대한 영상입니다. 저 역시 레알 마드리드를 좋아하는 팬으로서 이번에 3년 만에 리그 우승이 정말 기뻤는데요. 그럼 이번 시즌 레알 마드리드가 리그에서 세운 각종 기록에 관해서 알아보죠. 첫 번째, 이번 2019-20 시즌의 리그 우승은 지단 감독의 감독 커리어에서 라리가 두 번째 우승 타이틀이며 레알 마드리드의 34번째 리그 우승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쿠르투아입니다. 레알 마드리드 팬분들 중 저번 시즌을 기억하시는 분들이라면 나바스를 그리워하며 쿠르투아를 보고 쿠발롬이라고 욕을 안 하신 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쿠르투아는 저번 시즌 첼시에서 넘어올 때부터 잡음이 있으면서 실력도 못 보여줬죠. 저번 시즌 라리가 27경기에 나와 무려 36실점이나 했습니다. 무실점 경기는 8경기밖에 되지 않았고요. 하지만 이번 시즌은 완벽한 쿠신 그 자체입니다. 기록이 말해줍니다. 2019-20 라리가 34경기에 나와 20실점, 클린시트가 무려 18경기나 됩니다. 실점률로 따지면 0.59밖에 안 되는 수치이고요. 때문에 이번 시즌 사모라상 수상도 확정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레알의 주장 세르히오 라모스입니다. 특히나 이번 시즌 라모스가 기록을 세운 것이 좀 많은데요. 일단 이번 시즌은 라모스가 2014-15 시즌 이후 퇴장이 없던 시즌입니다. 그리고 수비수 최다골, 원래 이전 기록이 로날드 쿠만의 67골이었는데 30라운드 소시에다드전에서 라모스가 이 기록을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라리가에서만 11골을 기록하며 벤제마 다음인 팀 내 득점 2위에 랭크되었는데요. 이 기록은 본인의 시즌 최다골은 물론이고 수비수가 단일 시즌 가장 많은 골을 넣은 기록도 라모스 본인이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38라운드 레가네스전에서 본인의 프로통산 100호 골까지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단순히 득점력만 보여준 게 아니라 수비력 면에서도 라모스는 정말 핵심 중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라모스와 바란 듀오입니다. 과거 레알이 챔스에서 패왕으로 군림할 때 라모스와 페페 조합은 항상 뒤를 받쳐줬습니다. 하지만 페페가 떠나간 자리에는 어느덧 월클로 커버린 라파엘 바란이 들어왔는데 이 둘의 중앙 수비 듀오도 라모스 페페 조합 못지 않습니다. 이번 시즌에 28경기를 함께 선발 출전해 17실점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클린시트도 무려 15경기입니다. 이 두 명의 뒤에 쿠르투아까지 있으니 이번 시즌 최소 실점팀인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스탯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는 축구도사 벤제마입니다. 삐삐두가 레알을 떠나고 솔직히 벤제마가 레알 공격의 선봉장이 될 거라고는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하지만 2018-19 시즌 21골을 넣은 것을 시작으로 이번 시즌 역시 21골과 8개의 어시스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는 팀 내 최다 득점 및 최다 어시스트인 기록입니다. 또한 29라운드 발렌시아에서 2골을 넣어 레알 마드리드 득점 순위 5위에 오르게 됩니다. 무려 푸스카스를 제치고 말이죠. 더 대단한 점은 이번 시즌 37경기를 뛴 철강스러운 체력인데 레알 마드리드 내에서 벤제마보다 많이 출전한 선수는 없습니다. 여섯 번째는 크카모입니다. 여전히 크카모, 말 그대로입니다. 크로스, 카세미루, 모드리치. 이번 시즌 레알 마드리드에서 역시나 좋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크로스는 저번 시즌 폼이 떨어진 것이 아니냐라는 말도 있었지만 이번 시즌 완벽하게 다시 부활을 한 모습입니다. 35경기에 나와 패스 성공률이 무려 93.5%입니다. 모드리치는 시즌 초반 부상으로 폼이 떨어진 모습을 보였으나 리그가 다시 재개된 이후에 폼이 다시 올라온 것처럼 보여집니다. 나올 때마다 되게 원래 우리가 알던 모드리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카세미루, 이번 시즌 레알의 중앙에서 완벽하게 밸런스를 잡아준 1등 공신입니다. 후스코어드 기준 팀 내 평점 1위이고요. 경기당 태클도 1위입니다. 각각의 개인 스탯도 준수했기에 여전히 크카모라는 말이 전혀 이상하지 않을 정도입니다. 일곱 번째, 베일입니다. 베일은 다른 의미로 대단합니다. 베일의 이번 시즌 스탯은 2골 2도움, 9억이나 받는 선수라고는 믿기지 않는 기록입니다. 부상도 여전하고 특히 이번 시즌 벤치에서 여러 기행이 잡혔기 때문에 진짜 멘탈적인 면에서는 얘는 진짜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레알은 어떻게든 베일을 내보내려 하는 것 같은데 베일 에이전트가 인터뷰에서 이런 소리를 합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입니다. 라리가 베스트 11. 스페인 언론 마르카에서 이번 시즌 베스트 11을 선정을 했는데 여기서 레알 마드리드 선수들은 총 4명이 뽑혔습니다. 물론 마르카가 약간 좀 친레알 언론인 느낌이 있긴 한데 개인적으로 이번 시즌 베스트 11은 뽑을 만한 선수들만 뽑혔다 생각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일단 레알은 아직 챔스 16강 2차전이 남아있는데 라모스가 결장을 합니다. 2대1로 지고 있는 상황에 맨시티 원정을 가게 되는데 어찌 될지는 진짜 잘 모르겠네요. 물론 맨시티도 부상이나 이런 것 때문에 못 나오는 선수들이 있긴 해서 경기 자체는 예상이 안 되는데 개인적으로 레알 마드리드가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